안녕하세요. 늘품다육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제법 쌀쌀하네요. 다음 주부터 좀 추워진다고 하니까 아이들 단돌이 잘 해야 되겠죠? 오늘도 예쁘고 착한 아이들 휘리릭 얼른 얼른 소개할게요. 첫 번째 소개할 아이, 저번 영상에 좀 큰 아이 <clears throat> 블루스카이 소개해드렸는데 블루스카이 그 아이는 이미 판매됐는데 자꾸만 찾으셔서 제가 이 아이 하나 좀 작아요. 목대가 좀 작죠. 두수도 좀 작고 20cm 정도 되는데 색감은 여전히 예쁩니다. 이 아이도. 이 아이 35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라이트. 좀 입장이 좀 길쭉길쭉하죠? <laughs> 달달 굳혀야 되는데 블루빛으로 뭐 라인 그리면서 예뻐지는 봄날을 기대하면서 <laughs> 단품이에요. 26cm 좀 사이즈 큰 대품인데 이 아이 40,000원이에요. 두수가 뭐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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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보세요. 예쁘죠? 그리고 팅커벨금 두수 많습니다. 색감 예쁩니다. 지금은 뭐 좀 노랑노랑한데 얘도 뭐 색감이 뭐 계절마다 좀씩 틀리고 예쁘죠? 한 16cm 정도 되는 팅커벨금 군생 38,000원이에요. 그리고 골드쇄도 금, 입장 하나 요런 건 떼내야 되겠네. 떨어진 하엽. 여기 이렇게 돌기도, 이 골드쇄도 금 매력이 이렇게 돌기도 있고 색감도 제가 이 아이를 이렇게 오래 가지고 있으면서 보니까 색감이 참 <clears throat> 매력이 있어요. 돌기도 이렇게 보이고, 뭐 골드쇄도 금 뭐 여러분들 잘 아시죠? 15cm, 14cm, 5cm 정도 되는 이 아이 35,000원이에요. 두수가 둘, 넷, 여섯, 두, 6두예요. 그리고 지금 피멍 지고 있는 아르제, 사이즈 20cm, 요 아이 20cm가 좀 안 되죠? 요 아이 16,000원이에요. 피멍 예쁩니다. 손톱. 그리고 피치민트가 색감 이 아이도 참 예쁘고 잎장도 묵을수록 좀 커다랗고 동그래지면서 참 예쁘더라고요. 근데 이 아이 원래 지금 4두. 얘는 6두예요. 근데 얘는 4두고, 네, 원래 똑같이 20,000원씩이에요. 네, 제가 이 아이 20,000원, 이 아이 18,000원이에요. 이름표를. <laughs> 아유, 진짜. 이 아이 18,000원, 이 아이 20,000원. 뭐 가격 차이 별로 안 나지만 어쨌든 사이즈 한 12cm 정도 되는 핑크핑크하니 물들고 예쁜 피치민트. 피치민트도 참 예뻐요.
질리언금 오래간만입니다. 질리언금 정말 묵둥이에요. 얼굴이 하나에 한 10cm 정도. 어머나, 떨어졌네. 이름표가 떨어졌어요. <laughs> 요 금도 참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입장 크기도 얼굴 크기도 너무 좋은, 전체적으로 사이즈는 17cm 정도 되는 질리언금 단품이에요. 18,000원이에요. 그리고 하트 초이스라는 아이인데 요 입장이 분홍분홍하니 물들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좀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요 입장도 하트처럼 생겼는데 돌기가 이렇게 나온 요 아이들, 요 아이는 좀 10cm로 좀 큼직하니 너무 예뻐요. 이 아이가 이제 분홍으로 전체적으로 분홍이 지금 물들기 시작했는데 물들면 얼마나 예쁠지 생각해보세요. 이 아이는 좀 작은데 좀 묵어서 물이 좀 들었어요. 근데 이제 얼굴은 좀 더 커질 것 같아요. 요 2두도 12,000원, 외두도 12,000원. 이렇게 분홍으로 이 아이 지금 많이 물고 팠어요. 한번 예쁘게 키워보세요. 아, 그리고 파스텔 철화. 이 아이는 거의 풀려서 쌩얼이에요. 지금 이 아이들도 좀 척박합니다. <laughs> 16cm, 한 15, 6cm 정도 되는 요 아이들 파스텔 철화 13,000원이에요. 그리고 댄싱버드 참 예쁩니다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요? 이렇게 정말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면 입장도 참 얼굴 로젯도 너무 예쁘게 생긴 요 아이 물도 예쁘게 들어요. 얼굴 3두에 한 10cm가 좀 더 되는 것 같아요. 10cm? 가격도 또 착하게 10,000원 하는 아이 제가 8,000원에 드립니다. 아유, 예뻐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먼로 철화. 멀로 여기 앞에 가운데 똑하니 먼로 철화 이름표가 떨어졌구나. 요 쌩얼이 이렇게 있어요. 먼로 철화는 철화가 풀렸다 엮였다 하면서 군생이 된다 하죠. 사이즈가 한 13cm? 제가 이렇게 <laughs> 얼굴 쌩얼을 보여드리라고 이렇게 저를 보고 이렇게 놔두더니 요 아이들 25,000원이에요. 아유, 먼로 철화 뭐 요즘에 막 먼로 철화는 늘 인기 짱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모노금입니다. 모노금. 이 아이는 금도 참 너무 예쁘고 좋아요. 모노금 이 아이는 무지하고 금하고 같이 이렇게 있는 이 아이들 각각 20,000원씩이에요. 그리고 루비스타. 루비스타도 지금 이렇게 라인을 타면서 풍성하니 예쁜 아이, 이렇게 라인 보이시나요? 두수도 정말 많은데 20cm? 20cm.
이 아이는 좀 두수 얼굴이 큼직큼직하고 좀 두수는 작은데 아무튼 20,000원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 백장미입니다. 백장미가 얼굴이 그냥 둥글둥글하니 참 예쁘게 이렇게 익었어요. 정말 이렇게. 요 아이들 얼굴 큼딱한 요 백장미가 예전에도 그러니까 뿌리 없을 때도 20,000원 하던 아이 제가 뿌리 내리고 이렇게 굳히고 한 요 아이 뿌리 없어서 그러니까 엊그저께 백장미 말고 그 전에 백장미 뿌리 없던 아이 때 뿌리 이미 완전히 짱짱이 내려서 목대도 생겼어요. 이렇게 목대 보이시죠? 목대가 원래 있었나? <laughs> 아 진짜 17cm에 이렇게 요런 백장미 20,000원 이렇게 빙돌이 수형으로 요 아이. 그리고 요 아이는 15,000원이에요. 좀 작아요. 제가 기분이다. 2,000원 할인해서 18,000원씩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핑크라울, 아우 진짜 오동통하고 핑크핑크한 핑크라울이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오동통하니 사이즈가 한 17, 8cm 정도 되는데 너무 예쁜 핑크라울. 여러분들 라울은 사랑이라고 하죠. <laughs> 22,000원이에요. 예쁩니다. 그리고 아니야. 얘는 이름이 뭐더라? 헤르미온느. 아이 깜짝이야. 헤르미온느 색감 보세요. 헤르미온느는 제가 늘 아이고 물 줬나봐요 제가. 아 진짜 요즘에 가을이라 성장할 때 물을 주느라고 자꾸 물을 어느 해 주다 보면 이 아이까지 물이 튀어서 14cm 정도 되는 삼두 헤르미온느 23,000원이에요. 색감 환상이에요. 정말 너무 예쁩니다. 좀 가격이 뭐 3두인데 가격이 3두에 비해서 가격대가 좀 있지만 그만큼 한 미모합니다. 정말 예쁜 헤르미온느. 그리고 자수정. 여러분들 자수정 이 아이가 봄 되면 정말 속잎이 까매요. 지금도 이렇게 보랏빛 그렇잖아요. 근데 겉잎은 맑아지면서 속잎은 까매서 막 그때쯤 되면 제가 봄에 자수정 때문에 또 전쟁을 치렀었잖아요. 지금 이렇게 착할 때 이렇게 봄까지 그렇게 까맣고 맑게 키워보세요. 15cm 정도 되는 이 아이는 뭐 이렇게 모닥모닥해서 15cm 안 되는데 아무튼 12,000원이에요.
수정 같은 자수정. 피치앤크림 꽃입니다. 얼굴이 입장이 막 동글동글하니 막 꽃핀 것 같아요. 이제 요 라인이 분홍분홍해지면서 뭐 피치앤크림은 뭐 너무 예쁜 거 뭐 여러분들 길게 말 안 해도 아시죠? 20cm가 좀 안 돼, 18cm? 뭐 요 아이는 좀 큼탁하니 20cm기도 하고, 근데 두수도 많고 요 아이는 얼굴 큰 얼굴 뭐 이렇게 20,000원이에요. 아유, 정말 제 거 피치 라인이 분홍으로 물들면서 피치는 참 예쁘죠. 늘 사랑받는 피치예요. 피치앤크림. 그리고 이 아이 실루엣 두수가 하나, 둘, 셋, 3, 4두. 4두 요 아이 두수는 4두인데 사이즈는 한 13cm 정도 되는 앙증맞은 <laughs> 실루엣 25,000원이고, 사실 이 아이 30,000원 아이예요. 근데 제가 좀 아직 사이즈가 안 커서 5,000원 이렇게 할인가로 내놓고 있어요. 아유, 정말. <laughs> 요 아이는 완전히 묵둥이, 통통한 묵둥이 2두 아이, 15cm 요 아이는 20,000원. 그리고 이 핑크 드래곤이라고 하는데, 이제 핑크 드래곤 이름처럼 핑크빛으로 이렇게 점점 더 물이 드는데, 5두? 이렇게 다 5두 하는 요 아이들, 15cm 정도 되는 요 아이도 나름 묵둥이에요. 아직 물이 덜 들었지만 핑크빛으로 완전히 예쁘게 물이 드는 요 아이들 12,000원이에요. 그리고 패러독스. 패러독스는 이제 점점 자주빛 꽃으로 변하죠. 아직도 이건 물이 덜 든 거예요. 정말 자주빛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 꽃핀 줄 알 거예요. 나중에 물이 그렇게 물이 예쁘게 들어요. 16cm에 빙그르르 빙그르르 <laughs> 빙그르르. 거기다가 가격도 완전 파격. 가격도 겁나 착합니다. 12,000원이에요. 점점 진한 자주빛으로 꽃처럼 변할 거예요. 그리고 레드핑클. 레드핑클도 이 아이 한 12cm 정도 되는 아이 8,000원이에요. 그냥 사이즈가 아직 작아서 착하게 내봅니다. 금방 커요. 여러분들 데려다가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풍성하게 키우세요. 그리고 라벤다 걸 너무 예쁘죠? 색감이. 얼굴도 예뻐요. 로제. <laughs> 사이즈가 10cm, 12cm에 5두. 요 아이도 5두. 요 아이 6,000원이에요. 착합니다. 막 크게 한번 자구 막 달아가면서 키워보세요. 아유, 아델. 아델도 정말 물들면 정말 예뻐요. 지금 약간 물이 덜 들었지만 아델도 물이 들면 꽃이 따로 없어요. 15cm, 15cm 정도 되는 아델. 요즘에 아델 귀해요. 안 보여요. 이 아이 이제 겨울이 지나 봄이 되면 정말 또 저한테 감사하게 <laughs> 생각할 겁니다. 예쁜 아이 판매한 거에 대해서 20,000원이에요. 비바칠레. 제가 비바칠레 뭐 자주자주, 저는 제가 좋아하면 자꾸 자주자주 팔아서 그러면 안 되는데, 편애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12cm? 그 수형도 참 예뻐요. 동그랗게 모닥모닥하니 저는 이렇게 참한 수형이 좋더라고요. 아이, 10cm. 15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얼굴도 예쁘지만 꽃이 환상이에요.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듯. 그리고 돌체금이 참 금이 좋아요. 반딱반딱하니 금 보세요. 돌체 입장이 오동통통하니 너무 <laughs> 반딱반딱 오동통. 10cm. 이 아이도 20,000원이에요. 그리고 얘가 을려심 철화인데 되게 콩만해요. 보세요. 근데 너무 을려심도 끈 입장이 빨갛게 딸기코처럼 이렇게 물드는 아이인데 가격은 영상에 올리겠습니다. 너무 사랑, 모둠으로 한번 심어보시면 너무 예쁘고 풍성할 것 같아요. 바닐라비스 보세요. 얼굴이 <laughs> 얼마나 예쁜지. 얘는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? 20cm에 빙그르르 23,000원 단품이에요. 그리고 모산 군생. 모산도 지금 라인이 물이 좀 제가 아마 저쪽에 그늘 진데, 근데 두수도 팔두 모산 군생 좀 드물죠? 15cm 이상 되는데 착하게 12,000원이에요. 그리고 프리메라가 핑크핑크해졌어요. 원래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점점 껌껌해지고 있습니다. 또 16cm 정도 쌩얼하고 철화 얼굴하고 이렇게 같이 있는 요 아이 20,000원. 그리고 얘는 루비라고 하는 거 맞나요? 제가 하도 오래간만에 봐서 이렇게 조롱조롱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키우는 아이죠. 손님이 오셨네. 풍성하게 한번 키워보세요. 착하게 10,000원 매달아서 늘어뜨리며. 이 아이는 세레시스 금. 보라보라하니 물이 들고 금이에요. 얼굴이 동글동글한 콩이 주렁주렁 열려있죠. 꽃 폈어요. 지금 흰 꽃이 이렇게. 보이시나요? 꽃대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? 9,000원이에요. 풍성합니다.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키우는 아이죠. 콩이. 또 뭐 빼먹은 거 있나 없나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